제발! 자, 오늘은 님들 토요일입니다. 토요일. 아, 이제 일요일이죠? 이제 요일상점 시즌7 영광의 일요일 요걸 일단 구매했습니다. 22,000원짜리고요. 총 3개를 구매할 수 있고 일요일 상점 이제 패키지입니다. 자, 그리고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저번에 영상에서는 3개만 산 걸 보여줬었는데 추가적으로 3개를 더 사고 초밥이 400개 넘게 터지면서 완전 이번 주는 생 무과금 펄도 그지가 됐습니다. 예, 아주 요새 가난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는데 태고휘장이 아직 없습니다. 예, 요거를 뽑아서 왠지 느낌이 좋거든요. 요일 상점으로 한번 이득을 많이 보는 그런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 난 날 믿는다. 가자. 뽑을 수 있습니다, 이제. 자, 일단 여기서 중요한 게 입장권이 최대한 많이 나와야겠죠? 토벌 유물 파편이 안 나와야 됩니다. 예, 아무거나 한 장이라도 나와야 됩니다. 3, 2, 1, 딱! 오케이. 좋았어. 자, 이 두 장이 나왔죠? 좋아요. 유물 파편. 하나만 더. 딱! 오케이! 아, 토벌. 아. 자, 일단 66,000원. 66,000원으로 총 13장 수급이 됐습니다. 예. 아, 총 11장 수급이 됐고, 거기서 13장. 성수도 이거 사고. 13배. 13배 하면, 아! 아니, 개 같은 거! 투수가 안 돼요, 님들. 아이씨. 이건 뭔 운명의 장난인 것인가. 여기서 이제 뽑아야 돼요, 님들. 여기서 뽑아야 돼요. 아, 나이씨. 아, 씨. 한 장만 더 나오지. 아, 씨. 제발. 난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13배의 기적. 아까 11배로 러브민은 나왔다 그랬지? 오늘 당위권 했어요. 예, 했습니다. 그거. 아까 처음에 한 판짜리는 했어요.
힘펄이요? 힘펄? 아니요, 아직 다 안 썼는데?
펄로 구입하는 거 구입하셨나요?
펄로 구입하는 거요? 그거 원래 주간 아니에요? 힘펄로 구입하는 거? 그거 주간 아니야? 그거 첫날에 샀는데 그거는? 힘펄로 하나 살 수 있어? 아, 그래? 그거 주간 아니에요? 그건 그 블랙펄로 300펄씩 600펄. 블랙펄로 사는 건 샀지. 그건 샀지. 아, 1500 힘펄 그것도 샀죠, 첫날에. 그거 주간 아니에요? 업대 첫날에 샀지. 아니, 님들 제가 첫날에 저 모든 걸 다 쏟아 부었다니까요? 60만원 과금하면서. 그거 다 샀지. 다 때려 박았어. 근데 안 되는 걸 어떡해. 그냥 있는 거 없는 거 다 때려 박았다고요. 이것만 기다렸다고요, 일요일만. 근데 이제 월요일 날에는 바로 안 하려고요. 어차피 화요일 날 패치 보고 이제 또 하는 것도 괜찮아서. 화요일 날 패치 보고. 그거 방금 샀어요. 그래서 그거 사서 13장 된 거야. 원래 10만원에 님들 10만원에 10장이야 지금 패키지가. 근데 방금 이제 66,000원 해가지고 6만원 해가지고 이제 11장 나온 거죠 총. 힘벌도 따로 소급하고. 연길만 보면은 저거는 요일 상점이 나쁜 건 아니에요. 예. 연길 저 입장권 숫자만 보면 나쁜 건 아니야, 가격 대비. 지금 현재 패키지 그 연길 입장권 값어치가. 근데 다음 주에 갑자기 막 연길 퍼주는 패키지 나오는 거 아니야? 그럼 또 통수인데 저거. 괜히 산 건데. 저번에도 근데 저번 시즌에도 그런 것 같은데. 저저번 시즌이었나? 처음에 조금밖에 안 주더니만 그 후에는 겁나 퍼져가지고. 야, 야, 버서커 뒤로 밀린다. 뒤로 밀려. 오케이. 아, 4공세가, 5공세가 약간 좀 이제 양 사이드로 공격받습니다. 이번에는 화면 가리는 거 그런 거 없이 그냥 받아드리겠습니다. 예, 받아드릴게요. 예. 제 운명을 받아드리겠습니다. 예.
아, 다 왔어요. 다 왔어. 다 왔어. 제발. 아까 승열님이 같이 죽자고 했는데 난 탈출할 거야. 어? 언제까지 심연다리로 살아야 돼? 어? 전 탈출할 겁니다. 예. 다 왔어. 이제 맞이할 준비하면 됩니다, 님들. 예, 준비 운동은 다 끝났어요. 분홍 색깔 이제 맞이할 준비하면 됩니다. 응? 응? <laughs> 이제 소리 지를 준비하면 돼요. 예. 에이, 뭐 설마 노이장이겠어요. 설마. 왔다 왔다. 그분이 오십니다. 왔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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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가자 이 씨부레. 안돼. 이 한 칸. 얘 개새끼들아. 아, 배울이라도 배울이라도 배울. 아, 씨발. 야, 나 화면 왜 그래 이거. 아, 화면 왜 그래 이거. 야, 갑자기 왜 이래 이거. 아. 아니 1.5배 30배도 저번에 1.5배 떴어.
난 왜 항상 이런 인생을 사는 것인가? 업이라도 할 수 있겠지. 그치? 아, <laughs> 노이상은 아니었. 한 개 나왔네요. 예. <laughs> 100% 2K 같은 거. 아. 이거 지금 태고휘장 드신 분, 투력이 어떻게 돼요, 다들? 태고 뜨면은 거의 이거 몇이야? 한 20강 되시는 분들은. 나 풀투 35398 안 나왔어요. 일단 뭐 여기까지 하고, <laughs> 이제 휘장 살 거 없죠? 여기에? 어허, 살 거 없어? 없는 거 맞아? 여기 없나 보네, 그게, 용기에, 그게. 아, 일단 뭐 이 정도까지 하고. 다음 주에 한번 또 볼게요, 님들. 예, 태고휘장 도전은 계속 됩니다. 근데 좀 힘드네요. 예. 22강이, 태고 25강이 1515래, 1515. 님들. 1515래. 그러면, 아, 차이 많이 나네. 와, 1515, 1515. 70, 140 나는데요? 20강이랑, 태고 20강이랑. 요 정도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